마지막으로 한번 더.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익산역을 출발하여 용산역으로 가는 장항선 새마을호 제천백육십 열차입니다. 우리 열차는 오늘 날짜로 영업운전을 종료하고 내일부터는 새로운 새마을호 객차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고객님께서 승차하고 계신 새마을호 구형 객차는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관광호로 첫 운행을 개시하여 천구백팔십사 년 새마을호, 새마을호로 명칭을 개정하고 이천사 년 사월 케이티엑스 개통 전까지 최고의 특급 열차로 묵묵히 고객 여러분의 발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열차는 마지막 운행을 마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그동안 새마을호 열차를 이용해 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